당신의
우리의
안녕하십니까. 제오십일 대 스물 총학생회입니다. 수능 디데이 오십 일, 이젠 여러분들이 노력의 결실을 맺을 때가 되었습니다.
굳은 의지로 마지막 오십 일 동안 유혹의 손길을 뿌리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수험생 여러분들 파이팅!
이보다 더 채워드리겠습니다.
좋은 경험을
안녕하십니까. 제삼십육 대 동아리연합회 배터리입니다.
수능에 부담감을 느끼는 이유는 십이 년 동안의 긴 교육과정에 마침표를 찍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침표를 찍어야 다른 문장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침표 뒤에 올 여러분의
찬란한 청춘 이야기를 기대하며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수험생들
응원합니다!
스테이
지니어스!
안녕하십니까. 서원대학교 제사십일 대 사범대학 이태인 학생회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남은 오십 일 동안 최선을 다하면 여러분이 바라는 꿈에 더 가까이 닿을 수 있어요.
이슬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이 지금 흘린 땀방울이 모여 값진 결과를 만들어줄 거예요.
저희 사범대학도 함께 응원할 테니 끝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배물량에 러닝!
함께 달려나가는
안녕하십니까. 제십이 대 글로벌 경영대학 러닝 학생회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간의 노력과 정성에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와! 정말 수고 많았고 수능 대박 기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화이팅! 와! 너의 입학 기다리겠다고.
삼월에 봐요.
비아이티!
네! 두드림이!
안녕하십니까. 제육 대 비아이티 융합대학 두드리 학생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성적이 뭔지 아시나요?
잘 풀고
잘 찍고
잘 가고!
우리 서원대학교는
수험생의 성적을 응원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휴먼서비스 대학 학생회 씨오게인입니다.
여러분의 행복이 성적순이 아니라는 걸,
수능 등급이 인생의 등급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스스로가 결정합니다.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서원대학교 오셔서
여러분의 가치를 마음껏 뽐내시길 바랍니다.
헤어질 때 다음 만남을 약속합니다.
또 만나요. See you again.
마지막까지 긴장 늦추지 말고 집중해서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랄게요. 화이팅!
우리 모두 필요했던 위로, 서로 나누고선 하늘 위로 기분 좋은 하루 시작할 땐 함께 이 노래를 불러보자. 바람에 날려버려 피로.
재능을 가능성을 미래를 디자인하는 서원대학교
유능으로, 현실로, A 플러스 홍보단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했으니 불안해하지 마세요.
아직 꿈을 이룰 충분한 시간이 있잖아요.
여러분의 땀과 노력이 꽃피는 순간을 우리도 함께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입학관리팀입니다. 바위는 제자리에 옮지 않노니 지난 구월 모의고사 필적 확인란에 있던 문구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악조건 속에서도 제자리에서 옮지 않고 노력하고 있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남은 오십 일 동안 체력관리 잘 하셔서 수많은 날의 노력과 땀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꿈과 잠재력을 믿고 남은 수험기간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들의 시작을
서원대학교가 함께합니다.
화이팅!